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는 저저번 주랑 비슷하게 이벤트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 admin 권한 남발하는 이벤트를 한다 그러고, 이거 admin 권한 남발하면 무슨 일이 있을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어? 뭐야 이거? 펫들의 뭐 UI 같은 게 바뀌었는데? 우와, 1번, 2번. 우와! 와, 드디어 이 기능이 생겼구나. 이거 펫 다른 거 넣어가지고 loadout 만드는 건가 봐요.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잉어를 키우는 이유가 뭐냐면요, 알깡을 했을 때 일정 확률로 되돌려주잖아요. 레벨이 올라가니까 조금 조금씩은 오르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일반 알들이 꽤 됩니다. 그런 것들을 열 때 이 친구들이 쏠쏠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 그리고 오후 10시인데 뭐 업데이트가 없는데? 어잉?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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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오, 늦었어. 개발자분 이제 지각했죠? <laughs> 아, 이렇게 보니까 저저번 주에 그 미식축구 선수분 오셨을 때 그때가 진짜 레전드긴 했다. 오늘은 그걸 뛰어넘는 이벤트가 있을 것인가? 오, 뭐, 놀래라. 아, 물 차는 거구나. 여기까지 물 찰까? <laughs> 안 찼어, 잠깐만. <laughs> 아니, 여기에 땅이 있네? 물 빠진다. 이야, <laughs> 대박이네. 오, 이거 뭐야? 오, 하늘에서 뭐 떨어진다. 이게 뭐지? 어? 생각해보니까 어떤 유튜버분 아닌가 이거? 아, 나 이거 알겠다. 그 해외에 플라밍고라는 유튜버분이 있는데 그분 캐릭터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이번 주는 유튜버 초대석인가? 하늘에서 계속 떨어지는데? <laughs> 이게 뭐야? 지금 계속 떨어뜨린다. <laughs> 괜찮은 거 맞죠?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이벤트예요? 오, 뭔데 뭔데 뭔데? 레이저 나온다. 눈에서 레이저 나온다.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부드럽게 만들지 않았어요? 아, 나름 정성 들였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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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플라즈마라는 거 붙었어 여기에. 아, 분홍 색깔 뭐 붙는 게 있구나. 플라즈마가. <gasps> 여기 싹 다 플라즈마 붙었네. 본블라섬에. <laughs> 이번에는 그거다. 그 divine 붙는 건가? <laughs> 저자대로 붕 떠있네. 어? 이거 뭐야? 오, 이건 처음 보는데? 정크봇 레이드래. 우와, 잠깐만, 이거 뭔데? 우와. 아, 오, 대박이다. 이 캐릭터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 이게 나름 로블록스 근본이 있는 그런 캐릭터인데 <laughs> 이거 많이 본 친구들은 알 거예요. 이게 그 무료 패키지에 들어있었나? 아무튼 이게 꾸미는 그런 거 있어요. <laughs> 이거 옛날에 사람들 아바타로 엄청 하고 다녔거든요. 어? 이거 뭐야? 오잉? 오일 vs 보일이라는 투표가 생겼네? Next weather? 와, 이게 오일이라는 날씨 기름이네? 아, 이거 유저들이 투표해서 날씨를 정하는 거구나. 야, 진짜 날씨가 이것저것 다양하네요 이번에. 무슨 코스메틱 받았다는데? 아, 이거 받았다.
<laughs> 이거 pet이었습니다, 여러분.
뭐요?
진짜 pet이네? 아, 15분마다 14% 확률로 근처 열매한테 oil mutation을 붙인대요. 기름 돌연변이를 붙인다고 하네요. 자, 여튼 여러분 이제 40초 뒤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들어오거든요. 새로운 요리가 나온다고 하니까 좀 기대되긴 합니다. 자, 여러분 일단 업데이트가 된 것 같고요. 새로운 이벤트가 나왔으니까 어떤 거 추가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Open recipe book? 뭐지? 만든 요리가 있으면은 여기에 등록이 되는 건가? 그리고 여기 새로운 거 나왔는데? 얘가 이번에 보상인가 본데? 고릴라 셰프라는 pet도 있고 Sunny Side Chicken이라는 것도 있고 가시 열매도 있다. 내가 요리한 걸 먹어줘 이렇게 하는데 일단 아무거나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아무거나 4개 그냥 쓱 집어넣어서 자, 일단 요리 완성했고요. 스무디가 만들어졌는데? 오? 스무디? Sugar apple 4개 넣으면 스무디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든 게 여기 등록이 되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알려진 레시피라고 해가지고 여기 재료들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만드는 건가 봐요. 아, mutation까지 반영이 되네. 이거 먹어볼래? 먹었어요. 보상을 선택하세요. Onion이랑 butternut squash랑 prickle fruit, 가시작물 같은 게 나왔네? 일단 가시작물 먼저 받아보겠습니다. 얘는 무슨 작물이지? 처음 보는 건데? 어쨌든 legendary 작물을 받았고요. 얘도 자라는데 한 세월 걸리니? 안 자라는데? <laughs> 언제 자라나요? 오, 자랐어, 자랐어, 자랐어. 한 방에 자랐어 갑자기. 오, 감사합니다. 옆에서 master sprinkler로 꽂아줬는데? <laughs> 와, 근데 물 진짜 많이 먹는다 이거. 거의 다 자랐어. 100%. 이제 여기서 작물 자라기 시작하는 건가 보다. 그러면 이 친구는 잠깐 냅둬두고 오늘의 느낌표, 샵에 느낌표가 하나 있죠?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식물이랑 pet이랑 섞어가지고 나오네? 1% 확률로 giant lobster? 오? 이제 그거 100번 뽑으면 무조건 나오게 하는 이런 거 생겼나봐요, 여러분. 아, 이제 천장이라는 게 생겼네. 원래는 뽑기가 언제 나올지 몰랐잖아요. 근데 이제 확정적으로 나오는 그런 게 생겼나봐요. 아, 그래서 상자 100개를 열면 얘가 무조건 나와? 그러면 요리 상자 일단 10개, exotic chest 한번 열어볼게요. 자, 첫 번째 거 과연 무엇이 나올지. 아, bacon pig다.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좀 귀엽게 생기긴 했는데 얘 능력이 뭐지? 120초마다 그 15초 동안 오라 같은 게 나온다고 하네요. 그 오라의 범위 안에 있는 식물들을 돌연변이로 태어나게 할 확률을 2배 증가시켜준다네요. 얘가 어떤 방식으로 되는지 한번 볼까요? 1분 11초 남았다. 그럼 남은 시간 동안 무엇을 하냐? chest를 돌린다. 아, bacon pig 또 나왔어. 그리고 상자 왼쪽에 free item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확정으로 나오는 게 있네. 잠만, RH rhubarb? 이거 일회용 작물 같은데? 어? 이거 은근히 일회용 아니네? 뭐지? 왜 일회용이 아니지? <laughs> 생긴 거 되게 일회용 작물 같은데? 자, 여튼 그리고 이 bacon pig 따라다니면서 오라가 어떻게 생기는지도 한번 보죠. 어떻게 오라를 발산할지. 범위가 생긴다고 하는데 아, 범위가 생각보다 작다. 이거 쓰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여기 자라고 있어요. 아까 전에 심었던 거. 그러면 다음 상자 이어서. 오! 핫도그! 핫도그 닥스훈트인데 능력이 대충 4분마다 8스터드 크기의 머스타드 또는 케찹 뭐 웅덩이를 만든대요. 그리고 웅덩이는 한 30초 유지되고 거기 위에 있는 pet들은 쿨 타임이 20% 빨라지고 경험치 획득량 20% 증가, 그런 거네요. 아, 얘도 2분이면은 되게 짧네요. 그러면 케첩 웅덩이 만들 때까지 또 이어서 열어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랍스터 먹었어. 아니, 랍스터 되게 빨리 나왔네? 뭐지? 이번 주 뭐지? 이번 주 왜 이렇게 잘 나오지? 랍스터 얻었어요, 여러분. 1%고요. 15분마다 20% 확률로 근처의 과일을 molten으로 만들고 30분마다 10% 확률로 근처의 작물을 meteoric으로 만든대요. 아, 이거 그냥 돌연변이 붙이는 거구나. 되게 빨리 나와서 기분은 되게 좋은데 molten이랑 meteoric, 이거 <laughs> meteoric은 좋은 것 같긴 한데 여튼 살짝 1% 치고는 조금 아쉬운 거라 해야 되나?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 펫이 바로 나왔어. 오늘 웬일이래? 오늘 웬일로 이렇게 빨리 나오지? 도고도고도고도고도. 오? Badland Pepper. 자, Badland Pepper라는 게 있는데 얘도 레전더리네요. 오, 옆에 마침 케찹 웅덩이를 만들었는데? 대박이네. <laughs> 그리고 범위가 생각보다 좁네요. 그 와중에 이거 하나 다 자랐다. rhubarb라는 거 다 자랐다. 자, 이거 rhubarb는 얼마일까요? 2.4kg짜리 rhubarb 한 2만원 할래나? 오, 21,000원. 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 계속 키워봅시다. 자, 일단 여기 Badlands Pepper가 만들어졌고요. 이거 잘하고 있었죠? 얘 얼마인지 볼까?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아, 1000만이라 놀랬는데 보일이랑 오일이 붙어있네. 실제 가격은 한 25만원 정도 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다음 상자 let's go. 이렇게 정신 없을 때 좋은 것도 Badlands Pepper 하나 더 떴다. 자, 베이컨 피그. 그 다음 또로로로로 도고도고도고도고도고. 좋아. 그러면 지금 일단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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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얻었죠? 4개 얻었고, 그리고 랍스터도 얻었고, 남은 거 하나가 이건데 얘네 이름이 뭐지? 아, 왕양배추. 여러분 저 키친에 이거 체스트 왜 10개 있죠? 오잉? 이것도 열어볼게요. 자, 코다마 갑자기 시작된 옛날 상자. 오!
뭐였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늘 무슨 날이야 이거? 갑자기 이게 나왔어요, <laughs> 여러분. 와, 그로우가든에 지금까지 로벅스 그래도 꽤 썼거든요? 근데 처음이에요, 이런 거는. 뿅!
10개 꽝이고요. 다음 거 10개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번 주 상자는 굳이 안 뽑아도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열어보니까 펫들도 그렇게 막 좋은 애들은 아닌 것 같고 그냥저냥? 우와! 나왔어! 나왔어! 킹! 킹! 어? 그럼 끝났는데 진짜? 여러분, 킹 양배추까지 뽑았어요 지금. 지금 운이 말도 안 돼요. 10개만 더 가보겠습니다. 뭔가 필이 왔어. 레인보우 각이 보여. 자, 레인보우 각이 보입니다. 뿅! 잠시만, 안 나오죠? 잠깐만, 큰일 났다. <laughs> 아니야, 괜찮아. 지금 2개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괜찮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또 10개 let's go. 여러분, 이거 혹시나 싶어서 얘기 계속 드리는 거지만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뿅! <laughs> 잠깐만, 나 이거 쓰지 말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오늘 까먹었는데 여러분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왕 양배추가 하나 더 생겼어요 여기. 그러면 딱 100개까지만 하겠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쓸 줄은 몰랐는데 다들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오오오, rainbow pet nice nice. Rainbow lobster, rainbow lobster. 안돼. Rainbow bacon pig 나왔어. 진짜 끔찍하다 얘들아. 아, 레인보우를 노려보긴 했는데 이런 미래는 바라지 않았어. 베이컨 피그 엄청 나오네. 자, 라스트 하나. 이제 랍스타 하나 얻을 수 있고요. 다른 거 나올라나? 안 나왔죠? 이러면 두 마리가 됐습니다. 두 마리가 되는데 한 마리가 좀 커요. Rainbow bacon pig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laughs> 진짜 끔찍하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이거 뭐 만드는 거를 해봐야 되는데 스킵 리뷰라는 거는 뭐죠? 스킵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궁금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 보상을 선택하세요. 상자 받겠습니다. 아, 얘가 그 음식 미식가인가 보다. 미식가한테 주는 걸 이런 식으로 그냥 넘길 수 있나? 이거 뭐야? Pet shard, aromatic. Aromatic이라는 shard? 잠깐만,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아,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네. 그럼 여기서 여러분 제가 뭘 얻어야 되는 거죠? 아, 고릴라 셰프. 그치, 그럼 고릴라 셰프를 한번 해보자. 어? Sunny side chicken이라는 거 받을 수 있고요. 이거 얻어볼게요. 자, sunny side는 얻었는데 다음 거 고릴라 셰프 나왔다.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sunny side chicken. 달걀 부화 속도를 20% 증가시켜줍니다. <laughs> 얘는 굳이 안 뽑아도 되겠네요. Sunny side chicken은 굳이 안 얻어도 되고, 고릴라 셰프, 내 밭에 요리하는 그런 도구들이 정원에 있을 경우에 고릴라가 5% 확률로 저기서 만드는 요리 있죠. 저거를 복사시켜준대요. 아, 이번 업데이트 한정으로는 괜찮네. 굳이 안 얻어도 될 것 같은데? 오, 야, 뭐야? 아니, 이렇게 평균 회귀를 한다고? 자, 어쨌든 <laughs> 이거 말도 안 되는데? 랍스터 3마리 됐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요리를 만들었거든요. 아까 만들던 스무디를 만들었는데 팬케이크. 오, 팬케이크 받았어. 잠깐만, 팬케이크 이거 좋은 거 아니야? 그렇네. 팬케이크 스택이라는 거 맨 아래에 있는 거 이거 말하는 거 같은데? 그렇네. 이거 가구 최종 가구잖아요, 여러분. 이번에 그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제일 좋은 가구인데, 아, 와, 이거 대박이다. 아, 여러분 이거 몰랐는데 머리 위에 포인트가 있대요. 키친 스톰이라는 날씨를 만들기 위해서 그 먹여야 되는 이 수치가 있나 봐요. 11점을 내가 먹인 거네. 아, 이런 식으로 음식을 먹어가지고 날씨를 바꿀 수 있구나. 그리고 키친 스톰일 때는 요리 속도가 2배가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기한 대로 스프링클러를 종류별로 하나씩 한번 심어볼게요. 여기에 얼마나 크게 자라는지 볼까? 겹쳐지는지 보자. 여러분 이거 제 밭에 이거 이상해요. 오, 뭔데 이거? 2700만원짜리 솔방울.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어이없네. 왜 이렇게 크게 나오냐 너. 아니 rainbow fruit ball이 나왔네. 얜 1, 10, 100, 1000, 4억이야. <laughs> 잠깐만. 아니 지금 이상해. 와, 이거 종류별로 하나씩 심으니까 되게 크게 자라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자랐습니다. 배드랜드 이거 자라고 있고, 요 정도 크기면 얼마지? 와, 130만원? 배드랜드 페퍼 이거 되게 크네. 그리고 심지어 킹 양배추에 다 자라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얘 블룸 여기에다가 스프링클러를 한 번 더 박아보겠습니다. 자, 스프링클러 4개 종류별로 베이직 스프링클러도 박아주고요, godly도 박아주고요, 마스터도 박아주고요, 그리고 그랜드 마스터도 박아주고요. 자, 여튼 이렇게 해서 한 방에 Grow It All을 한다면 킹 양배추가 얼마나 크게 자랄까? Let's go. 이거 한 방에 자라게 하겠습니다. 과연 킹 양배추는 얼마나 크게 자랄 것이? 이야, 이거 뭐야? 어? 난리 났는데? <laughs> 잠깐만 얘들아, 내 밭 이상해. 내 밭 이상해 지금. 이게 뭔 일이야? 어? 이거 어떻게 하냐? 감정을 좀 해볼까요 여러분? 감당이 안 되는데? Tranquil Bloom 이거 원래 이렇게 크게 자라? 아니 골드인데 2억 6천이야? 이건 700만원이고 밑에 있는 이 킹 양배추는 얼마야? 900만원. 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제 기지 망했어요 여러분. 아, 이거 여러분들이 하는 얘기가 맞았네요. 스프링클러 종류별로 한 개씩 꽂는 거. 아, 진짜 그랜드마스터 스프링클러가 레전드구나. 2억 7천입니다. 1억 2천입니다. <laughs> 아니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떡해? 이거 양배추 이상해 얘들아. 이야, Tranquil Bloom 이만한 크기 화면에 담기지도 않아. 진짜 말도 안 되는 크기다. 이야, Aromatic Elder 47분, 완성시간 47분. 골드 망고, gold elder 망고, 킹 양배추 47kg짜리 작은 거. 이거 왠지 수프 나올 것 같은데? 역시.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리를 한번 해봅시다. 상식적으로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크냐? <laughs> 일단 킹 양배추 넣어보겠습니다. 킹 양배추 하나 넣고, 양배추랑 뭘 넣어야 맛있는 요리가 될까? 일단 옥수수를 넣어볼게요. 54kg짜리 옥수수 있으니까 넣어주고요. 그리고 토마토 큰 거 있을라나? 토마토 4kg짜리. 그러면 양배추, corn, 토마토, pepper rainbow로 넣어봐? Rainbow pepper 하나 넣어볼까? 이렇게 하면 corn, 토마토, pepper가 피자인가? 그럴 텐데 양배추 피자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46분 들어갑니다. 총 46분. 스파게티가 나왔어요. 스파게티. 우와, 스파게티가 나왔어. 오, divine 등급의 스파게티입니다, 여러분. 저기 이거 드실래요? Divine 등급 먹였고요. 아, 진짜 제발 좋은 보상 하나만. 안 돼. Divine을 먹었는데 그렇게 좋은 건 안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거대한 아스파라거스. 거대한 아스파라거스 하나 더 넣어주고요. 아스파라거스랑 뭐랑 해볼까? 맛있는 게 뭐가 있을라나? 자, Badland pepper를 넣어보자. Badlands pepper를 넣어보겠습니다. <gasps> 와, 이것도 진짜 거대하다. 무슨 문어같이 생겼어. 이번에 나온 작물로만 한번 요리를 해봅시다. 2kg짜리 rhubarb 넣어서 마무리. 향신료 넣어주고요. 지금 초록색깔 독국물처럼 돼 있는데, 아, 안돼, 수프다. <laughs> 수프 완성. 그럼 여러분 하나 확실해졌네요. 이거 인챈트 많이 붙은 슈가 애플이 진짜 효율이 엄청 좋은 거였네. 와, 이거 크다 크다 크다. 스무디가 꽤 커요. 거대 스무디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제발요. 16포인트. 잠깐, 타코펜 나왔어 드디어. 아, 이거 슈가 애플로만 해도 끝나는 거네. 와, 이거 얻으려고 계속 한 거거든요, 타코. 오, 종결식물 얻었으니까 얘도 한번 심어봐야겠네요. 생각보다 빨리 자라는데? 자, 일단 타코펜 다 자랐습니다. 타코 고사리인 것 같은데 어떻게 자랄라나 얘는? 어? 여러분, 제가 포트이라는 거 이거 요리하는 거 딱 놔뒀는데 여기 와서 요리를 합니다. 고릴라 요리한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고릴라 너무 열심히 요리하는데? 그리고 여기 타코 고사리 있죠. 타코 고사리에 지금 고기 채워지고 있어요. 고사리 위에 고기 올리고 뭐 야채 올리고 그렇게 되는 건가 보다. <gasps> 와, 여러분 이제 다 자랐고요. 저번 주에 새로 나온 건데 이번 주에 얻었습니다. 타코펜은 요런 식으로 생긴 식물이네요. 이거는 이제 가격이 얼마일까? 50만원. 이번에 나온 작물들이 크기가 기본이 되게 크네요. 와, 그러면은 슈가 애플 이런 게 진짜 만능이네? 얘네는 아무리 커도 그 적당한 크기여도 몇 천만 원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옆에 양배추를 보십시오, 여러분. 이 가격이 2억인 건 너무 좋은데 내 밭을 다 가려서 뭐를 할 수가 없어. 일단 그래도 봐야 되니까 좀 캐보겠습니다. 자, 일단 양배추 캐고, 오케이, 이제 내 밭이 보인다. 와, Badlands pepper 다 크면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페퍼만 넣어서 뭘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페퍼 수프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gasps> 레인보우 페퍼도 있어. 와, 허브도 엄청 크게 자랐어. 잠만, 페퍼에 허브를 넣으면은 무슨 티 이런 게 되지 않을까? 여러분, 그리고 신기한 게 있는데 호박 하나 심어가지고 바로 키워볼게요. 자, 이렇게 호박도 하나 얻었습니다. 이게 제가 호박을 캔 이유가 뭐냐면요, 이 Bone Blossom 있죠?
Bomb Blossom 4개에다가 호박을 딱 섞으면은 진짜 진짜 좋은 요리가 나온다고 하네요. 파이, Bomb Blossom 파이가 나오는데 지금 Bomb Blossom 파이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게 초거대 Bomb Blossom을 넣은 건 아니라서 진짜 prismatic이 나올까? <gasps> 이거 prismatic 등급 맞아? 얘들아? 이 정도 크기면은 prismatic은 아니지 않아? 근데 얘가 그 넣었을 때 효율이 좋다 그래가지고 얘도 일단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몇 점 주지? 점수는 못 받는데 모찌마우스 하나 받았다. Badlands Pepper, 이거 엄청 거대한 거 있었죠? Badlands Pepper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Badlands Pepper에다가 corn 이런 거 넣어볼까? 콘 넣으면 막 불닭볶음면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수프 나오면 절망편이다. 아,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뭔가 요리 색깔이 멋있어요. 자, 과연. 안 돼! 수프다! <laughs> 아니, 이거 쉽지 않네? 9점. 그럼 거대 양배추를 2개 넣는다면? 거대 양배추 2개를 넣고 요리를 해봅시다. 이러면 샐러드가 나오지 않을까? 토마토를 넣을 걸 그랬나? 바로 let's go. 아, 수프레. 자, 여러분, 여튼 이렇게 오늘 되게 다양한 작물도 많이 얻고 이번 이벤트 <laughs> 솔직히 종결을 내버렸거든요. 이번 주는 굳이 이거 안 뽑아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성능이 막 라쿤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좀 애매해요. 얘네는 뭔가 이벤트 끝나면 안 쓸 것 같은 느낌의 그런 펫들이죠. 그리고 고릴라나 이런 것도 그냥 재미삼아 장난으로 얻어볼 수 있는 그냥 귀여운 펫 느낌이라서 이게 정말 가지고 싶으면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은 느낌? 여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영상 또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번에 또 열심히 하다가 재미있는 그로우어가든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정말 역대급 행운이었긴 하지만 역대급으로 안 쓰는 작물과 펫들을 얻은 것 같은 기분이라 이게 뭔가 묘하네요. <laughs> 그럼 오늘 그로우어가든은 여기서 끝! 오! 잠깐만! 랍스터 먹었어. 자, 코다마 갑자기 시작된 옛날 성장한. 오! 우와! 나왔어! 킹! 고릴라 셰프 나왔다. 과연 킹 양배추는 얼마나 크게 자랄 것이? 이야, 이거 뭐야? 어? 난리 났는데? <laughs> 잠깐만 얘들아, 내 밭 이상해. 내 밭 이상해 지금. 이게 뭔 일이야?